평소엔 잘 안 먹던 건데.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의 내야수 황영묵은 신인 시절인 작년에 처음으로 풀시즌을 소화하며 10kg 이상 체중이 줄었다. 타격과 수비, 주루 모든 면에서 혼신을 다했고 여름철에는 얼굴이 초췌해 보일 정도로 고생했다. 주변의 안타까운 시선을 그는 그리 반기지 않았다. 이번 시즌에도 뜨거운 여름이 찾아왔지만 작년의 교훈을 잊지 않은 황영묵은 확실히 변했다. 요즘 그의 얼굴에는 생기가 돌고 체격이 더 단단해진 인상을 주는데 이는 체중 관리를 철저히 한 결과다. 그런 노력이 7월 현재 4할 대 471 나는 폭발적인 타격 성적으로 이어지고 있다. 황영묵은 지난 25일 대전 SSG와의 경기에 1번 타자 겸 2루수로 출전해 3타수 2안타 3득점의 맹활약을 펼쳤다. 1회 초 첫 타석에서 SSG의 에이스 드류 앤더슨을 상대로 시속 154km 몸쪽 직구를 정확히 받아쳐 우중간 2루타를 터뜨리며 경기를 열었다. 이 타점은 팀의 선제 득점으로 이어졌다. 3회에는 유격수 쪽 내야 안타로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추가 득점의 기반을 마련했다. 수비에서 그의 활약은 더욱 빛났다. SSG의 외국인 타자 기예르모 에레디아의 안타를 두 차례나 저지했다. 4회 1사 1루 상황에서 투수 라이언 와이스 근처로 날아온 강타를 백핸드로 잡아낸 뒤 재빠르게 2루를 밟고 1루로 정확히 송구하며 병살을 완성했다. 7회에는 우측으로 날아가는 안타성 타구에 과감히 몸을 던져 마지막 높게 튀는 공을 잡아내고 재차 정확한 1루 송구를 성공시켰다. 와이스의 7이닝 무실점 승리를 뒷받침한 두 차례의 결정적인 수비였다. 황영묵은 김우석 수비 코치님의 지시를 충실히 따랐을 뿐이다. 제자리에 있었더니 공이 왔다. 코치님께 감사하다며 겸손함을 잊지 않았다. 시즌 초반 주전 2루수로 활약했던 황영묵은 최근 한 달간 벤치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났다. 6월부터는 이도윤이 자주 2루수로 선발 출전했고 이달 들어서는 하주석도 2루 자리에 나섰다. 그러나 황영묵은 묵묵히 자신의 기회를 기다리며 철저히 준비해왔다. 지난 10일 대전 기아전과 20일 수원 KT전에서 교체 출전해 나란히 2안타씩 멀티히트를 기록했고 24일 잠실 두산전에 이어 25일 SSG전까지 두 경기 연속 선발로 나서며 연속 멀티히트를 쳐냈다. 7월 타율은 0.471, 17타수 8안타 이다. 경기 후 황영묵은 열심히 준비한 만큼 자신감도 생겼다.
최근 타격 밸런스가 괜찮아졌기에 감독님께서 1번 타순에 배치하신 것 같다. 자신감 있게 임한 것이 좋은 결과로 이어졌다며 경기뿐만 아니라 훈련 때 타격 영상을 촬영해서 자주 복기했다. 시즌 초반 성적이 좋지 않아 흔들렸는데 전력 분석팀 도움 덕분에 예전 좋았던 타격을 많이 떠올렸다고 말했다. 이어 체중 변화도 도움이 된 것 같다. 시즌 초반에 많이 빠졌는데 최근 한 달 사이에 5, 6kg 다시 증가했다며 트레이닝 파트에서 벤치에 바나나, 에너지바를 충분히 준비해 주셨다. 원래는 안 먹었지만 한 달 전부터 틈틈이 먹다 보니 체중이 늘었다. 트레이닝 파트의 배려에 감사드린다고 전했다. 한화 트레이닝 파트가 마련한 에너지 보충용 간식은 경기 도중에도 선수들이 손쉽게 활용할 수 있었고 황영묵 역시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했다. 오랜 시간 벤치에 있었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체중을 늘리고 타격 분석에 몰두하며 부진 탈출의 실마리를 찾았다. 지난해 123경기에서 타율 0.301, 349타수 105안타, 3홈런 35타점 OPS 737로 독립리그 출신의 신화를 썼던 황영묵은 올해 84경기에서는 타율 0.25, 200타수 51안타, 1홈런 12타점 OPS 656으로 다소 주춤한 성적을 기록 중이다. 주전 자리를 굳히는 듯했으나 최근에는 하주석, 이도윤과의 치열한 경쟁 구도가 형성되고 있다. 황영묵은 1루 자리를 두고 벌어지는 경쟁에 대해 무엇보다도 팀의 승리가 가장 중요하다. 감독님께서 출전 지시를 하시면 나가서 최선을 다하면 된다. 선발이 아닌 경기 후반에 나가더라도 수비에서 막아야 할 상황이면 막고 단 한 타석이라도 들어서게 되면 뭔가를 보여드리기 위해 전력을 다하는 것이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다. 며 전반기에는 다소 부진했지만 이제부터 다시 시작이라고 생각한다. 팀이 승리하면 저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이 있으니 팀을 우선에 두고 팀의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하겠다고 밝혔다. 찜통더위 속에서도 황영묵은 처음에 마음가짐을 잃지 않고 있다. 그는 독립리그에 있을 때는 오후 2시에도 경기를 했다. 날이 덥다고 해서 야구를 피할 수는 없다. 오후 2시든 저녁 6시 반이든 매 경기마다 무더위에도 불구하고 경기장을 가득 메워주시는 관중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린다며 홈과 원정을 포함해 KBO 리그 최다 29경기 연속 매진을 이뤄낸 한화 팬들의 열렬한 성원에 고마움을 전했다. 한화 이글스의 내야수 황영묵은 한화 팬들뿐만 아니라 KBO 리그 전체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주는 선수다. 그의 프로 진입 과정은 한편의 드라마처럼 극적이었다. 충훈고를 졸업한 뒤 2018년 신인 드래프트에 참가했지만 프로 구단의 선택을 받지 못했다. 이후 중앙대에 진학했으나 자퇴했다. 성남 블루팬더스, 스코어본 하이에나들, 연천 미라클 등 독립야구단에서 뛰었고 이 기간 중 현역으로 군 복무도 마쳤다. 과거 인기 예능 프로그램 최강야구에도 출연했던 황영묵은 2024 신인 드래프트에서 4라운드 31순위로 한화의 지명을 받아 마침내 프로 무대에 입성했다. 그의 플레이 하나하나에 간절함이 묻어났고 이를 한화 구단은 놓치지 않았다. 2024년 데뷔 시즌에 그는 풍부한 기회를 얻었다. 신인 야수 중 유일하게 스프링캠프에 합류했고 정규 시즌에서도 123경기 105안타 3홈런 35타점 52득점 타율 0.301이라는 성적을 남겼다. 그를 지도한 최인호 전 한화 감독은 평소 열정적인 모습으로 유명한 선수다. 훈련장에서도 그의 절박한 자세를 항상 볼 수 있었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2025 시즌을 앞두고 팀 내 최고 인상률인 177%의 연봉 인상을 받으며 기쁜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출발은 순탄치 않았다. 3월 동안 7경기에서 단 3안타 3타점, 타율 0.136에 그쳤다. 4월 들어 조금씩 회복하는 듯했으나 4월 17일 인천 SSG전에서 타율이 2할 아래로 떨어지며 선발 라인업에서 빠지기도 했다. 그러나 김경문 감독은 그를 2군으로 내려보내지 않았다. 반전은 예상치 못한 순간 찾아왔다. 4월 30일 대전 LG전, 팀이 1-2로 지던 7회 1사 2루 상황에서 대타로 출전한 황영묵은 베테랑 김진성의 포크볼을 정확히 노려 역전 투런 홈런을 터뜨렸다. 이는 그의 시즌 첫 홈런이었다. 이 홈런으로 한화는 4연승을 달렸고 만약 이 경기를 놓쳤다면 지금의 12연승도 없었을 것이다. 황영묵의 한방이 팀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은 순간이었다. 이 시점을 계기로 황영묵은 반등의 계기를 마련했다. 5월 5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전부터 5월 11일 고척 키움 히어로즈전까지 6경기 연속 안타를 때려냈다. 5월 7일 대구 삼성전에서는 3타수 2안타 2득점, 5월 9일 11일 고척 키움전에서는 각각 2안타 1득점 1타점 3안타 1득점 2안타 2득점을 기록하며 4경기 연속 멀티히트를 달성했다.
어느새 시즌 타율도 0.245까지 올랐다. 지난주 6경기에서 11안타 2타점 7득점 타율 0.458을 올린 황영묵은 5할의 NC 다이노스 맷 데이비슨에 이어 주간 타율 2위에 이름을 올렸다. 3월에 부진했던 황영묵은 이제 잊어도 될 듯하다. 리드오프로서 출루를 책임지며 에스테반 플로리얼 문현빈 노시환 채은성으로 이어지는 중심 타선을 위한 찬스를 꾸준히 만들어주고 있다. 안치홍이 2군에 내려간 상황에서도 한화가 흔들리지 않는 이유다. 황영묵은 시즌 초에 잘 안 풀리면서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던 게 사실이다. 그래도 해낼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려 노력했다며 프로 선수라면 어떤 상황에서도 극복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좋은 마인드를 유지하려 했고 선배님들의 조언이 큰 힘이 됐다. 자신감이 생겼고 기회를 계속 주신 감독님께 감사드린다고 진심을 전했다. 되살아난 황영묵은 상승세를 탄 한화에 꾸준히 기운을 보태기 위해 준비를 마쳤다. 황영묵은 그 누구보다 성실하게 준비하려 한다. 아직 경험이 충분치 않다. 지금은 내 플레이를 찾아가는 과정이라 생각한다. 더 나아지는 마음으로 시즌을 소화하고 있다고 말했다.